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전문가들의 말에 의하면 자녀를 키울 때 두 가지 원칙이 중요하고 이 두 가지 원칙의 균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첫째는 원칙을 정하고 그걸 굳게 지키라는 거죠. 아이들에게 원칙을 정해주고 가르쳐주고 그걸 굳게 지켜야 됩니다. 감정에 따라서 어제는 이랬다가 오늘은 또 다르게 말하고 이러면은 아이들이 제대로 원칙을 배울 수가 없다는 거죠. 근데 원칙 없이 사랑만 하면 자녀들이 부모를 우습게 여깁니다. 부모를 가볍게 여기고. 그래서 사랑만 해주면 안 되고 원칙을 가르쳐야 돼요. 그래서 부모를 존중하고 부모 말을 들을 수 있도록. 근데 두 번째로 원칙만 강조하면 부모를 싫어합니다. 원칙만 강조하면 부모를 싫어하겠죠. 그래서 자녀가 느낄 수 있는 사랑을 해줘야 된다. 자녀가 느끼는 사랑을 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아주 중요하다는 거죠. 원칙을 딱 정하고 그걸 계속 지키도록 하는 게 중요한데, 제가 어떤 영상을 보니까 한 초등학생이 엄마에게 막 쌍욕을 하고 엄마를 막 때리고 그럽니다. 엄마가 화를 내도 그만두지 않고 뭐 이렇게 애걸복걸해도 안 되고 되질 않아요. 그걸 어떤 전문가가 딱 보더니 다음과 같이 처방을 내렸어요. 감정을 빼고, 아이가 안 되는 행동을 하면 감정을 빼고 분명한 어조로 그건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이렇게 분명한 어조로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그걸 그만둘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거죠. 그 행동을 받아줘도 안 되고 분노하지도 말고 애걸복걸하지도 말고 딱 멈출 때까지 기다리는 거죠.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원칙을 배우게 되고 돌아온다는 겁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니까 아이들이 올바로 됐어요. 부모가 너무 만만해 보이면 아이들이 우습게 여기는 거죠. 여하튼 이게 우리가 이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원칙을 정하고 지키는 것, 그리고 사랑하는 것 중요한데, 하나님께서도 우리 사람을 대할 때 이 두 가지를 가지고 대하십니다. 우리에게 원칙을 가르쳐 주시죠. 이 원칙을 가르쳐 주시고 이 원칙을 지켜라. 이 원칙을 지키는 것이 너희들의 삶을 행복을 줄 것이다. 신명기 10장 13절에 보면 내가 오늘 너희 행복을 위하여 너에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규례를 지켜야 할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원칙을 가르치는 것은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우리에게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가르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칙만 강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사랑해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맨날 원칙만 강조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싫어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그 가장 그 하나님의 사랑이 잘 나타난 것이 십자가 위에서 사랑이죠. 십자가에서 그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또 십자가에서만 사랑한 게 아니라 실제 그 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사랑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떻게 하면 그 사랑을 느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부모가 자녀가 사랑을 느끼는 그런 사랑을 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상대방이 필요한 것을 채워주면 되죠. 자녀가 필요라는 것을 주면 자녀가 부모의 사랑을 느끼고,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도 어떤 사람이 필요한 것을 주면 그 상대방이 그 사랑을 느낍니다. 근데 맨날 말로만 사랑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렇게 하고 정작 상대방이 필요한 것에는 아무 관심이 없다면 그 사랑은 가짜 사랑이죠. 하나님은 그걸 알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지를 아시고 그걸 채워주시는 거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경을 주실 때가 있는데 그 역경을 주시는 이유가 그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을 느껴보라고 우리의 역경을 허락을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 역경을 통해서 우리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맹인이 고침받은 사건도 바로 그것을 가르쳐 줍니다. 어느 날 예수님께서 길을 가고 있는데 맹인 태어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이 되신 분을 보게 됐어요. 근데 제자들이 대뜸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예수님, 이 사람이 소경된 것이 자기 죄 때문입니까? 부모 죄 때문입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은 사람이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냥 그 사람이 죄 때문이, 어떤 죄 때문이다, 이렇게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제가 지금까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고난의 원인은 다양합니다. 그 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건 한 가지 원인이지 꼭 그런 건 아니죠. 또 다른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근데 제자들은 고난은 죄 때문이다, 이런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그런 질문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질문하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답했습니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 맹인이 맹인되고 그 맹인이 그 자리에 있는 이유가 뭐라 그랬어요? 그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도구로 삼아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놀라운 일을 하시기 위해서 그랬다는 거죠. 그 사람의 그런 역경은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드러내는 도구로 삼기 위해서이다. 또 쉬운 말로 하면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사람이 역경을 당한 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로 쓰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경을 주신 이유는 뭘까요? 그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라고 역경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역경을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나타내는 도구로 삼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역경이 있든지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도구로 삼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려면 한 가지 전제 조건이 있어야 돼요. 성경에는 많은 기적들이 있는데 그 모든 기적들에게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모든 성경 기적들의 한 가지 공통점, 이거는 하나도 예외가 없습니다. 모든 공통점이 뭐냐면은 문제가 있었다는 거예요. 문제가 있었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도 그냥 문제가 아니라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사람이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큰 문제가 있는 것이 다 공통점이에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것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셔서 기적을 일으켜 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가끔씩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시려고 일부러 사람을 위기 상황으로 몰아넣을 때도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제 길을 인도하셨는데 어느 날 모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14장 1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스라엘 백성을 바닷가에 천막을 치게 하라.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 갇혀서 사방 헤매고 있는 것으로 생각할 것이다. 내가 바로를 완강하게 할 것이니 그가 너희를 추격할 것이다. 추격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바로와 그의 군대를 통하여 영광을 얻을 것이다. 그러면 이집트 사람들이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일부러 이스라엘 백성을 바닷가에 진을 치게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집트 군대가 쳐들어오겠죠. 그때 내가 나의 능력을 보여주겠다. 근데 그때 이스라엘 민족들 얼마나 위기 상황이었습니까? 군대는 쳐들어오는데 앞에는 바다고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은 홍해를 확 갈라가지고 바다를 가르셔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역경을 체험하시는 것, 허락하시는 것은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방향으로 이 역경을 대처해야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잘못 대처해서 그냥 좌절하고 낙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그러면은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떠날 수도 있어요. 하나님과 멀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맹인도 놀랍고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었으니까 얼마나 큰 문제입니까? 근데 예수께서 임하셨습니다. 임하셔서 진흙을 개어가지고 눈에 바른 다음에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그래서 씻었더니 놀랍게 눈이 보이게 됐어요. 지금도 하나님이 임하시면, 하나님이 확 임하시면, 역사하시면 도저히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일상적으로 쉽게 일어나는 건 아니지만 우리는 그런 하나님이 임하실 것을 기대하고 기대를 해야 됩니다. 사람이 마약 중독에 걸리면 그 끊기가 아주 쉽지가 않아요. 특별히 요즘 펜타닐이라고 하는 몰핀의 100배 정도 되는 그런 강력한 힘, 그 중독성, 그리고 그런 펜타닐 중독이 미국에 큰 문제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한번 중독에 걸리면 끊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 펜타닐에 한번 중독되면 이걸 안 하면은 얼마나 후유증이 크냐. 마치 피부를 기름에 튀기는 듯한 그런 고통이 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려운데 피부가 가려운 게 아니라 피부 속에 근육이 가려워요. 그리고 엄청난 오한, 구토, 어지럼증, 뇌 손상, 그리고 심장 박동이 이상해지고 하여튼 이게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통을 없애려고 또 계속 하게 되고 그러는 거죠. 제가 이번 주에 그 펜타닐 중독에 걸렸다가 치유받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 자매님인데 이번에 원래 테니스 선수를 하려고 하다가 어릴 때부터 계속 코치들한테 폭행당하고 그러다가 한번 10대 시절에 비인간적인 폭행을 당했어요. 그때 그냥 환멸을 느끼고 큰 분노 속에서 그냥 그만두고 그때부터 잘못된 길로 갔습니다. 나쁜 사람들하고 이렇게 하고 그러다가 이제 랩하는 가수가 됐는데 어느 정도 이름이 났을 때 어떤 아는 오빠가 좀 자기 작업을 같이 하자고 자기 집에 오라 그랬어요. 갔는데 뭘 주면서 이거 한번 해보라. 너에게 좋을 것이다.
전혀 널 위한 것이니까 해보라 그랬는데 뭣도 모르고 그걸 들이마셨는데 그게 바로 펜타닐이었어요. 그때부터 2년 동안은 엄청난 고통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폐인처럼 살았어요. 그러다가 또 어떤 언니 집에 갔는데 그 언니가 자기가 잠을 자고 있는 사이에 자기 발에다가 필로폰 주사를 맞췄어요. 그것도 마약인데 너무 화가 나가지고 이 언니를 죽이고 나도 죽자. 그리고 이틀 동안 밤을 새워서 살인할 계획을 세우고 드디어 이제 새벽 2시에 실행하려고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행복할까? 갑자기 공허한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든 생각이 자기가 아는 사람 중에 마약 중독에 걸렸다가 예수님 믿어가지고 벗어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그 사람한테 급히 전화를 했습니다. 내가 죽을 것 같으니까 제발 날 좀 살려달라, 날 좀 도와달라. 그러니 그 사람이 찾아와서 수요 예배를 갔어요. 예배를 가가지고 앉아서 찬양을 듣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환영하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런 갑자기 느낌이 들면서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그리고 몇 명과 함께 어떤 모텔에 갔는데 거기서 그가 성경을 보면서 기도를 했어요. 간절하게, 하나님, 제가 마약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제가 자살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를 좀 살려주십시오. 하고 막 기도하면서 같이 왔던 사람들도 통성으로 같이 막 그 사람 몸을 잡고 막 기도를 해줬어요. 그러고 있는데 갑자기 위에서부터 시원한 기운이 그 몸을 확 덮었습니다. 시원한 기운이 확 덮으면서 몸에 있던 통증들이 확 다 사라졌어요. 그때 되게 몸이 아팠거든요. 마약 후유증으로 해서는 통증도 있고 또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허리도 엄청나게 아팠는데, 그리고 공황장애도 있고 그랬는데 그런 것들이 순식간에 다 사라지고, 그리고 이 마약 중독 걸린 사람은 치료받은 다음에도 이 정신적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이 사람은 그런 치료 없이도 조금도 마약에 대한 이런 욕구가 없이 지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 찬양 가수가 돼서 예수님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살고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생각해 보니까 그 형부가 목사님이고 언니가 사모님인데 아마 이 동생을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한 것 같아요. 중보기도를 많이 하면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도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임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물론 이게 쉽게 일어나지는 않아요. 그렇게 일상적으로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일어나고 있어요.
그걸 우리가 기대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때 우리의 삶에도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경을 주시는 것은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라고 그런 역경을 허락하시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런 하나님의 임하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마가복음, 요즘 마가복음 읽고 있죠. 마가복음 8장에 칠병이어의 기적이 나오는데 그걸 통해서 세 가지 이 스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칠병이어의 기적, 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의 남자를 먹인 이 사건은 어떻게 시작되느냐? 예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심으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 8장 2절에 보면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들판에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3일 동안 먹을 것 없이 이렇게 예수님 말씀 듣고 불쌍하게 생각했어요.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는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기도해야 돼요. 불쌍히 여겨달라는 기도는 아주 좋은 기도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보면 맹인 바디매오가 여리고에서 예수님이 지나가는 걸 보았을 때 바디매오가 간절히 소리쳐 외쳤습니다. 예수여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렇게 했을 때 그 이야기를 듣고 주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동방정교회는 예수의 기도라는 게 있는데 아주 짧은 기도예요. 짧은 기도인데 이 기도를 계속 반복합니다. 그걸 왜 그렇게 하느냐? 바울이 한 말 중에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걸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자, 그런 말씀을 해보려고 이렇게 짧은 기도문을 계속 반복 숨쉬듯이 하는 그런 기도문이 있습니다. 그 기도문이 뭐냐면 주 예수여 불쌍히 여기소서, 주 예수여 불쌍히 여기소서, 주 예수여 불쌍히, 숨쉬듯이 주 예수여 불쌍히 여기소서, 주 예수여 불쌍히 여기소서, 이런 식으로 그걸 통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 말씀을 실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계속 주님과 연계되는 그런 합니다. 이 기도 제목이 상당히 좋은 기도 제목이에요. 여러분들도 주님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당시 로마 제국 시대 때 가치는 어떤 거냐면은 남자 같은 용기, 가혹한 훈련, 엄격한 정의, 강력한 힘, 이런 것들이 로마 시대의 가치였습니다. 로마 시대의 사람들은 약한 걸 되게 싫어했어요. 약한 걸 경멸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래서 뭐 자비, 긍휼 이런 것 되게 멸시했어요.
그래서 남자애가 태어나면 좀 약해 보이면 아버지가 그 자리에서 죽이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떨까요? 하나님도 약한 것을 싫어하고 약한 것을 경멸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에요. 약한 사람들 볼 때, 약함을 볼 때 경멸하는 게 아니라 불쌍히 여기는 분이에요. 그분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십니다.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는 사람을 긍휼히 여기지, 다른 사람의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바람직하지 않은 삶, 이기적인 모습, 이런 걸 볼 때 정죄하기보다 먼저 불쌍히 여겨야 돼요. 에베소 4장 31절에 보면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하라. 그렇게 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불쌍히 여겨줍니다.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길 때 하나님께 여러분을 긍휼히 여겨줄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주님의 역사하심의 기초입니다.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현재 갖고 있는 것이 작더라도 감사해야 돼요. 남자만 4,000명 먹여야 되는데 갖고 있는 것이라고는 떡 7개, 물고기 2마리밖에 없어요. 얼마나 보잘것없습니까? 얼마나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그거 가지고 감사기도를 드렸어요. 물고기 2마리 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떡 7개 가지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 뒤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적다 할지라도 그걸 가지고 감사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여러분이 건강을 위해서 기도한다면 지금 작은 건강, 건강이 작더라도 이 작은 건강이라도 있는 것을 감사하십시오. 그걸 감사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물질이 없어서 기도한다면 지금 물질이 비록 없지만 작은 물질이라도 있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회복되어야 될 관계가 있다면 이 관계가 비록 풍성하진 않지만 그래도 작은 연결고리라도 이 관계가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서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갖고 있는 것 작은 것, 작은 것을 감사하면서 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능력 있게 듣는 줄로 믿습니다. 작은 것을 감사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하시면, 감동 주시면 믿음으로 순종해야 돼요. 칠병이의 기적이 일어날 때 그때 예수님께서 이제 물고기 2마리와 떡 7개를 가지고 감사기도 드렸을 때, 감사기도 드리고 바로 물고기 숫자가 팍 늘어나고 떡이 막 팍팍 늘어났을까요? 많이 늘어났을 때 그때 제자들이 나누어줬을까요? 아니면 아직 늘어나지 않았는데 제자들이 나눠주니까 그때 막 희한한 현상이 나타나서 막 이게 떡들이 증가하고 그랬을까요? 두 번째 확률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가 하면은 해주시는 거죠. 아직은 불어나지 않았지만 예수님이 나눠주라 그러니까 그냥 믿음으로 나눠주니까 물고기가 증가하고 떡이 증가한 거예요. 믿음이란 것은 자동문과 같습니다. 자동문은 딱 닫혀 있죠. 닫혀 있는데 발을 딱 떼면은 문이 열립니다. 닫혀 있다고 가만히 있으면 문이 안 열려요. 문이 닫혀 있지만 내가 발을 떼면은 열린다 믿고 탁 자기가 먼저 한 걸음 떼면 그때 하나님이 뒤따라오시면서 역사를 하시는 거예요. 그게 믿음의 원리입니다. 이 맹인도 예수님이 뭐라 그랬죠? 진흙을 이겨가지고 눈에 바르신 다음에 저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그 당시 전혀 눈에 차도가 없었습니다. 눈이 뭐 시력이 좋아지는 차도가 없었는데 그냥 예수님께서 가서 씻으라 그러니까 좀 황당하지만 그냥 그렇게 순종하니까 하나님께서 뒤따라가시면서 역사하셔서 눈이 좋아졌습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감동 주시면 황당해 보여도 과감하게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근데 왜 하필 예수님 하나님께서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그랬을까요? 꼭 그렇게 안 해도 될 텐데 그것도 꼭 왜 이런 행동을 하라 그랬을까요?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실로암이라는 게 무슨 뜻이냐면 보냄받았다, sent 그런 뜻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아버지께 보냄받은 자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보냄받은 자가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왜 연못에 가서 씻으라 그러냐? 실로암 연못. 너가 연못에 가서 씻었을 때 나았듯이 아버지께 보냄받은 자인 나 예수께 오면 너희들이 씻음받고 너희들이 영안이 뜨이고 너희들이 구원받는다. 그것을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시려고 일부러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그렇게 말한 거예요. 실로암 이게 보냄받았다는 뜻인데 예수님이 보냄받은 자라는 것에 대한 예언이 창세기 49장 10절에 나옵니다. 그때 야곱이 12아들을 축복하는 내용인데 그때 네 번째 아들 유다를 축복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해요.
유다 지파에서 실로가 오실 것이다. 실로란 말이 실로암과 비슷한 말이에요. 같은 뜻입니다. 보냄받았다, 그런 뜻이에요. 유다 지파, 유다 혈통에서 앞으로 하나님 아버지가 보낸 자가 오실 것이다. 메시아가 오실 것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다 지파에서 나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여기서 실로라 그래요. 그래서 이 실로암, 보냄받은 곳, 거기 가가지고 이제 씻으라는 거죠. 그것처럼 우리가 아버지께 보냄받은 예수, 그분께 가서 예수를 믿으면 주님께서 우리의 눈도 씻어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영안을 활짝 열어주셔서 영적 세계를 보게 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이때 이 요한복음 9장에서 자기가 보냄받은 자라는 걸 강조합니다. 실로암도 그렇고, 여기 보면 때가 아직 낮이면, 즉 내가 아직 살아있으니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말한 거죠. 주님께서 이 사건 뒤에 바리새인들과 논쟁을 하는데 그때 이런 말을 합니다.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보지 못하는 자라는 것은 뭐냐면은 영적으로 보지 못하는 자, 영안이 닫힌 자, 이런 사람을 영안을 열어서 영적 세계를 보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또 보는 자들은 맹인되게 하려 한다. 이 말은 뭐냐? 바리새인들처럼 교만해서 나는 스스로 본다, 나는 스스로 안다, 나는 남들보다 더 영적으로 안다, 본다, 이렇게 교만한 자들은 오히려 영적으로 더 강팍해져서 영원한 영적 소경이 되게 된다. 네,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소경이 보는 기적을 보이신 이유 중에 하나는 예수님은 영적 눈, 영안을 뜨게 하시는 분이다. 이것을 보여주려고 이런 기적을 베푸셨습니다. 영안이 뜨이지 않은 사람은 눈에 보는 게 단 줄 알아요. 그 사람들은 하나님도 안 보입니다. 영적 세계가 없는 것처럼 행동해요. 하나님도 없는 것처럼 행동하고, 오직 관심 있는 것은 뭐 맛있는 거 먹을까, 눈에 보이는 것, 예쁜 것, 그냥 재미있는 것, 온통 관심이 눈에 보이는 것, 육적인 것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영적 세계를 모르니까. 성경에서는 그런 사람을 보고 짐승 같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안이 열려야 돼요. 영적 세계를 보면 아, 영원한 세계가 있구나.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지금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영적 세계가 있구나. 이걸 알고 그 영적 세계에 자기의 삶을 투자하고 영적인 관심을 가지고 영적인 삶을 살려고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성령께서 임하셔서 영안이 확 열려서 하나님이 똑똑히 보이고 영적 세계가 똑똑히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사랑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느낄 수 있도록 사랑해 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역경이 있을 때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여러분들 역경을 맞이하면 그냥 역경 앞에서 걱정하고 그럴 게 아니라 내가 이 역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해야겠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봐야겠다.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드러나는 도구로 삼아야겠다. 이렇게 결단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려면 먼저 하나님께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 예수여 불쌍히 여기소서 기도하시기 바래요. 남을 불쌍히 여기세요. 남을 정죄하지 말고 좀 모자라는 부분, 약한 부분을 정죄하지 말고 불쌍히 여길 때 여러분도 불쌍히 여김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미 가지고 있는 작은 것, 그걸 가지고 감사하십시오. 감사하면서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뭔가 감동 주시면 과감하게 순종할 때 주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여러분을 통해서 나타낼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